네, 여러분 즐거우세요? 여러분들이 정말 그토록 바라고 바랬던 돌돌이를 오랜만에 불러봤습니다. 괜찮았나요? 그러고 보니까 이번 콘서트도 특이하게 예, 돌출 같으면서도 이게 또 본무대 같으면서도 돌출 같은 이렇게 또 항상 뭐 물론 setlist로 새로운 걸 꾸미기도 하지만 뭔가 무대로서도 약간의 그런 변화를 주는 게 또 매번 이렇게 콘서트를 항상 믿고 보러 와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어때요? <laughs> 네, 자신 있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네, 저도 사실 아직 이제 첫날이라 네, 연습해보면서 네, 그래도 여러분들이 일단 좋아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해봤는데 마지막까지 또 계속 무대를 해나갈 것이고 그걸 통해서 한번 점수를 매겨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사실 최근에 뮤지컬 알라딘 1년의 대장정을 마치고 연습 기간 포함해서 정말 장장 1년 동안 뮤지컬을 한 작품을 이렇게 해왔던 게 처음이에요. 사실 우리나라에서 대관적으로 뮤지컬이 1년에 한 작품을 이렇게 대관 자체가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서 저에게도 정말 긴 시간 동안의 그런 뭔가 장거리 마라톤을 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1년을 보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객석에서 가득 채워주시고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또 환호 보내주시고 마음껏 웃어주셔서 예, 그 에너지로 무사히 잘 끝냈고요. 또 일본 팬 콘서트를 또 오랜만에 또 했었고요. 또 너무나 역시나 너무 오랜만에 갔는데도 반갑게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진심으로 또 감사했던 시간이었고 또 며칠 전에는 상해 팬미팅을 제가 뭐 팬미팅을 상해에서 언제 한지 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 콘서트를 하죠. 근데 이렇게 공연을 포함해서 어쨌든 팬 여러분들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만나러 간 게 거의 9년 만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상해 팬분들이 저를 기억해 주실까. 왜냐면 9년이니까. 네, 그래서 너무나 긴 시간 동안 못 뵀기 때문에 너무나 그런 거에 있어서 걱정도 많았는데, 야, 뭐, 또 오랜만에 보는데, 정말, 정말 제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뒤에서 든든히 나무처럼 나를 지켜주고 이렇게 서포터 해주고 응원해주고 있었구나라는 그런 또 중국 팬 여러분들의 감사함을 오랜만에 또 몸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서 오히려 제가 되게 에너지를 받고 왔거든요. 네, 너무 감동적이었어가지고 네, 하루빨리 한국과 중국의 좋은 사이가 되어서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. 네. 추석 잘 보내셨어요? 뭐 다들 그 지방 갔다 오셨나? 좋겠다. 저는 사실 콘서트 연습하는 것 때문에 뭘 이렇게 해도 뭐 어쩔 수 없지 뭐. 하지만 그만큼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준비한 이 콘서트, 또 여러분들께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어화둥둥의 그런 마음으로. 그렇죠. 지금까지는 좋은 것 같아요. 좋아, 좋아. 좋네요. 예. 어화둥둥의 그런 투철한 마음으로 공연을 <laughs> 즐겨주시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네, 저에게 가장 해피 추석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또 재밌는 얘기들, 왜 이렇게 오늘 분위기가 좋네? 네, 원래 첫 공연은 저 이런 분위기 아니에요. 약간 저도 약간 경직되어 있어요. 첫 공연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, 왜냐면 아무래도 제 첫 콘서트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떠실까, 뭐 혹은 또 새롭게 연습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막 그 여러 가지 걱정과 고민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첫 환호부터 마음껏 즐겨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네, 저도 뭔가 마음을 편안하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머리 염색했어 오랜만에. 1년 만이에요. 알라딘 때문에 뭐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고, 예, 뭐 1년 만에 이렇게 색깔을 좀 바꿔봤는데 다음 노래 <laughs> 네, 다음 노래 일단 또 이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마.